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 종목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영 점 영사공, 현재 가격도 영 점 영사공에서 소폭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어제 날짜로 제가 분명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제 날짜로 찍어드렸던 영상인데요. 분명 오늘 새벽, 그러니까 어제 찍어드렸던 부분이니까 오늘 새벽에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따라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진다면 시장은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날짜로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고 있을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늘 새벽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따라서 움직임 맞춰서 확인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요. 를 만들어주고 있긴 하지만 내일 날짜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따라서 또 한번 시장은 변동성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에 맞춰서 저점 구간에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신다면 분명 영상에서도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따라서 시장이 변동성을 만들어줄 수 있고 그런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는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금리 동결에 대한 무게감이 더 실리게 된다면 시장은 더욱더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줄 수 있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다면 시장은 다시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는 그 움직임에 맞춰서 저점인 구간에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요. 오늘 날짜 기사를 보시면 Thank you 파월이라고 해서 파월 의장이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남기면서 비트코인이 단숨에 육만 팔천 달러, 즉 지금 현재 일억 원을 다시 터치하고 내려와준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시장은 일제히 상승력을 만들어냈고 시바이누 역시 지금 현재 이 사십 라인까지 다시 끌어올려준 모습입니다. 시바이누가 이 차 폭등 랠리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중요한 라인인 여기 오십 라인을 돌파시켜줘야 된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의 단기적인 가격 흐름이 어떻게 나와줄지, 그리고 앞으로 전고점까지 올라가 줄 수밖에 없고 향후 도지코인처럼 동전코인으로 거듭날 수밖에 없는 이 시바이누만의 강력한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런 글로벌 거시 경제에 대한 자료나 코인 정보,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관련된 자료들 같이 공유드리면서 실시간 대응 자료를 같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현재의 장은 이전 반감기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전 반감기에는 비트코인이 오른 뒤에 하락장이 만들어진 이후에나 알트코인의 불장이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현재의 장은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같이 동시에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사월 반감기가 아직 도래하지 않았는데도 신고가인 일억 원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만들어내줬다라는 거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는 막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될 경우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는 삼경 팔천칠백구십조 원이라는 막대한 자금이 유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이러한 자금이 다 들어온 게 아니라 이제 막 초기에 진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초기 진입으로 인해서도 지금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일억 원을 돌파해 줬는데요. 이 자금이 더 들어오게 된다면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그야말로 불장이 만들어진다라는 거고요. 무조건적으로 전부 다 전고점을 넘어서는 움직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런데 최근 이렇게 비트코인의 상승력을 가져가면서 밈코인이 연일 강세장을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밈코인이 이렇게 강세장을 보이는 이유는 보시면요. 비트코인의 강세를 이용해 단기간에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밈코인을 선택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한 주 동안 상위 거래량이 팔백억 달러를 기록하는 등 밈코인의 수요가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다라고 하죠. 이들 코인은 비트코인보다 훨씬 빠르게 상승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은 밈코인을 선택한다라는 거죠. 현재 개구리 밈코인이 페페코인의 움직임을 보시면요. 이미 전고점을 넘어 신고가를 경신했고 다시 한번 큰 폭의 조정을 받았지만 모두 끌어올려주면서 상승을 시켜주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앞으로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요. 다른 코인들 보시더라도 플로키 코인 또한 전고점을 넘어 신고가 이어갔죠. 몇 퍼센트 상승 흐름을 보여줬나요? 지금 현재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그치지 않고 더 상승률을 만들어 갈 것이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도 지금 직전 반감기 때는 저점부터 고점까지 천사백 퍼센트가량 이상 상승률을 보여왔습니다. 아직 반감기가 도래하지 않았는데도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올라갈 자리는 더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시바이누가 이렇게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을 때 이런 저점 구간에서 우리는 최대한 물량을 더욱더 많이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강력한 저항 라인, 이 오십 라인을 돌파시켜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전량 매수가 아니라 부분적으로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어제 날짜로도 에프오엠씨 회의록 전에 지금 최대한 저점 구간에서 물량 확보해 나가셔야 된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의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늦지 않았고요. 이제 다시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위로 끌어올려주려는 움직임 만들어 가고 있고, 다시 한번 이 단기 이평선 칠 일선이 십사 일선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면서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향하면서 상승을 나타내는 패턴을 만들어주게 될 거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여기 강력했던 오십 라인을 돌파하면서 이 차 폭등 랠리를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분명 절대적으로 매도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었죠. 혹여라도 매도 버튼 누르고 싶으신 분들 딱 한 달만 기다려 보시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바이누가 가지고 있는 이 소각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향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의 이 소각 메커니즘은요, 거래량과 transaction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더 많은 양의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소각률을 보시면 삼월 이일 날짜 상승 흐름을 보여줄 때도 소각량이 팔백팔십칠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삼백 퍼센트 급등을 만들어줄 때는 더 많은 소각량이 발생했습니다. 만 오천육백 퍼센트의 소각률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정이 만들어질 때에도 삼월 십삼일 날짜죠. 조정을 겪고 있을 때 삼억 팔천삼백만 개 이상의 토큰이 소각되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와중에도 지속적으로 시바이누의 토큰은 계속해서 소각이 되고 있고, 이 대규모 토큰 소각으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공급 충격으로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돌파하면서 포모 심리가 극에 달했다라고 합니다. 이제라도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는 포모 심리가 겹친 건데, 지금 아직 다가오지 않은 반감기와 금리 인하까지 겹친다면 K포모족의 거래 대금은 보다 늘어날 전망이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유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파월 의장이 또 한번 확실하게 그 기대감에 기름을 부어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다시 반등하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 가고 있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K포모족의 신규 유입세는 더욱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최근 기사를 보시면 밈코인의 transaction이 지난 비트코인의 반감기 강세장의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이후 최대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즉 transaction이 지금 현재 아직 반감기도 도래하지 않았는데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건요, 앞으로 더 추가적인 상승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왜? 아직까지 반감기가 오지 않았는데 반감기가 오면 더욱더 transaction이 증가하기 때문이죠. 즉 시바이누의 소각 메커니즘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은 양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이 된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시장의 기본 원리에 따라 공급 수량은 줄어들고 수요가 더욱더 상승하게 되면 가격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 시바이누는 이 소각 메커니즘 전략으로 인해서 공급을 계속해서 줄여가는데 수요는 더욱더 상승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을 때 계속해서 물량을 늘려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관련하여 들어가는 비중과 매수가, 고점에서 매도가까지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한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일봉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 중단을 이탈했고 다시 여기를 뚫어주려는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고요. 중요한 라인 여기 오십 라인을 돌파시켜줘야 이 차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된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도 지금 이전에 고점이 유지되던 부분에서 많이 하락한 추세, 과매도 구간에 지금 왔고요. 이제 아직까지 여전히 강세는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게 되면 다시 시장은 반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저점부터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했고요. 중요한 건 여기 하단 라인을 계속해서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거. 이렇게 저점일 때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래 세력이 시바이누 코인을 매입하면서 매입 후 투자 수익이 육십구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하죠. 메이커다오 창립자도 랠리 전에 시바이누를 매입했었고요. 저스틴 선 트론의 창업자는 작년부터 시바이누 코인을 계속해서 매집했던 정황들이 나타났습니다. 즉 시바이누의 이런 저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했고 이제 공급 물량이 지금 딸리던 부분에서 세력들이 더 매집을 하니까 상승 흐름을 촉발을 시킨 겁니다. 즉 여기 라인 단가가 세력들이 상승시킨 단가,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보고 따라 들어온 개인들이 여기 라인 단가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조정을 만들어주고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해 나갔던 세력들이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바로 개인들이 끌어올렸던 단가에서만 단기 차익을 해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top holder 오 일간 거래소로 이천억 개의 시바이누를 매도하기 위해 입금을 시켰다라는 건데요. 그 금액만 오백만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육십육억 원이라는 금액이 되는데요. 그런데 지금 이게 일부 물량만 매도를 던졌다라는 거죠. 지금 전체 보유 비중은 팔천칠백육십사만 달러입니다. 여기서 오백 달러가 빠지더라도 팔천이백육십사만 달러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시면요, 천구십억 원이 돼요. 아직까지 어마어마한 물량을 세력들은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높이 상승력을 가져갔기 때문에 단기 차익 실현 언제 했죠? 개인들의 평균 단가에서 단기 차익 실현 만들어냈습니다. 하단 여기를 이탈해주지 않았다라는 건 세력들의 평균 단가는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단기 차익 실현과 개미 털기 작업을 지금 동시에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현재 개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지금 수익을 가져가는 패턴에 지금 당하지 마시고요. 세력들에게 흔들리지 마시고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물량 더욱더 모아가야 되는 단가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아주고 있을 때, 그리고 내 수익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을 때 추가 매수를 하셔야 평균 단가를 낮춰가실 수 있고요. 상승할 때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추가 매수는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만 올릴 뿐입니다.
우리가 언제 추가 매수를 해야 하냐면요. 저점일 때 물량을 모아 가시면서 이렇게 세력들처럼 고점이 나와줬을 때 비중 조절하시고 그 비중 조절한 부분 시드 확보되셨죠. 그 부분으로 인해서 다시 조정을 받아줬을 때 이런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미 세력들은 이런 패턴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고 이런 부분에 세력들에게 속아 넘어가신 분들은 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세력들에게 뺏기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는데도 최근에 어떤 기사가 나와줬었나요? 바로 여기 보시면 시바이누의 고래 삼천삼백이십억 개의 시바이누를 수집했던 부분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고래 추적 사이트를 통해서 이 웨일 알러트죠. 백팔억 오천만 달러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을 매집했던 정황이 이 웨일 알러트를 통해서 포착이 됐습니다. 여기 웨일 알러트를 보시면요. 세력들의 자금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아래 보시면 시간과 수량, 종목명, 금액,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라는 건 매수 신호고요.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라는 건 매도 신호입니다. 이런 움직임을 통해서 세력들이 얼마나 매집했는지, 얼마나 매도를 던졌는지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여주고 있는지, 언제 우리는 어떻게 저점 타임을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지, 또한 고점이 나오면 비중은 얼마나 축소하고 다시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지 이 모든 자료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설명란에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시바이누가 일 센트를 기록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투자자들은 오랫동안 일 센트의 꿈을 추구해왔죠. 지금 도지코인처럼 동전코인으로 거듭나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약 현재 가격에서 일 센트에 도달한다면 구만 구천구백 퍼센트의 성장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이 수치가 거대해 보일 수 있지만 이미 시바이누는 이러한 수백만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반감기에 이러한 움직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럼 언제 이 일 센트의 꿈이 실현이 되게 될까요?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요. 지난 이십일 년도에 시바이누의 랠리를 촉발시켰던 건 바로 비탈릭 부테린의 대규모 시바이누의 소각이었습니다. 부테린은 이 출시 당시에 이 시바이누 토큰의 공급량의 절반을 받았는데요. 부테린은 자신이 받은 토큰의 구십 퍼센트를 소각하기로 결정하면서 토큰의 공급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런 유사한 대규모 토큰 소각을 수행할 수 있다면 예상보다 훨씬 빨리 일 센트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인 거죠.
그런데 이러한 전망에 지금 기름을 부을 수 있는 강력한 호재가 나와줬습니다. 최근 여기 기사를 보시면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지난 삼월 십삼일 날짜로 완료가 됐었는데요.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연관관계가 바로 어디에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시바이누의 공급 수량이 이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의 창업자죠. 창업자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런데 최근에 시바이누 생태계의 새 토큰인 케이나인이 삼월 칠일 날짜로 출시가 됐습니다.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출시가 됐고요. 이더리움과 시바리움의 cross chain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출시가 됐다는 게 중요한데요. 다음 내용을 보시면 이 덴쿤 업그레이드 영향으로 이알씨 이십 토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수수료 절감 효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즉 시바이누 생태계의 새 토큰인 이 케이나인 토큰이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 수수료 절감 효과를 케이나인이 가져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요, 시바이누도 이알씨 이십 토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cross chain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이더리움의 창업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 코인의 공급 수량의 절반을 가져갔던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지금 현재 수수료 절감 효과로 인한 더 많은 수요 상승, 그리고 반감기로 인한 또한 수요 상승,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수요 상승, 시장의 포모 심리로 인한 신규 유입자 증가로 인한 수요 상승, 이렇게 수요가 계속해서 상승하게 되면요, 거래량과 transaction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의 토큰 소각량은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삼백 퍼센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줬을 때 토큰 소각률이 어떻게 됐었나요? 지금 팔백팔십칠 퍼센트에서 만 오천육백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즉 수요가 더욱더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소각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라는 말이 되고, 시바이누의 공급 수량은 더욱더 줄어들게 되겠죠. 즉 대규모 토큰 소각이 지금 현재 이런 장세에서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 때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가 뭔가요? 바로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채굴의 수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즉 공급 수량이 줄어들게 되고 수요가 상승하게 되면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더 많은 수요가 올라가게 되죠. 즉 시장의 기본 원리에 따라 공급 수량 줄고 수요가 상승하게 되면 가격 상승 흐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듯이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이런 움직임에서 가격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지금 소각 메커니즘으로 자체적인 비트코인 반감기를 만들어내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더해져서 반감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수요 상승들이 더 많이 촉발이 되게 되면요, 시바이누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탈릭 부테린이 만들어냈던 대규모 토큰 소각을 이번 사이클에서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 상승 흐름은 전고점 무조건 돌파해 주게 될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의 자금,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유입된다면 시바이누는 더 많은 자금 그리고 유동성으로 인해서 대규모 토큰 소각을 만들어내면서 일 센트까지도 도달 가능하다라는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 내년 이십오 년도 상반기까지도 이러한 움직임이 만들어내줄 수 있기 때문에 일 센트에 도달하는 꿈이 그리 멀지 않은 꿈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조정을 받아주고 있을 때 최대한 많은 물량을 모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여기 라인을 돌파시켜준다면 이 차 상승 랠리로 엘리엇 오파동 이론에 따라 일 차 파동이 지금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만들어내줬거든요. 그런데 이 차 파동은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게 됩니다. 시바이누 코인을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여왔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현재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상승률을 보여왔기 때문에 여기서 더 높은 상승률을 만들어낸다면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럼 전고점까지 도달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앞으로 엘리엇 오파동 이론에 따라서 이 차 랠리와 삼 차 랠리가 더 남아있는 만큼 신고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고요. 일 센트에도 도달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 충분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시바이누 코인 이러한 조정 구간 지금 계속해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개미 털기 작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 이런 움직임에서 개미들은 올라가지 않는구나. 인내심이 길지 않은 개인들은 매도를 던지고 나간다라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앞으로 시바이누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면서 멘탈 관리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멘탈은 어디에서 오나요? 바로 저가에 잡은 매수가에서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 낮춰드리면서 신규 매수가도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을 잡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설명란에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